어버이날 한국에서 무엇을 해요?
밥을 먹어요?
<laughs> 밥을 먹어요. 어, 밥을 먹어요. 어. 아는 사람이 있어요?
리스본 노바대학교의 한국학 수업.
어버이날이 언제예요, 한국에서?
제법 능숙한 한국어로 우리나라 기념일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개천절.
강병구 교수는 이곳에서 삼십 년 넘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어버이, Os pais.
Conta as histórias relacionadas com o tema da lição, uh, ajuda-nos também a perceber algumas coisas das características da cultura da Coreia e também acaba por nos ajudar a entender melhor a matéria a nível do contexto e da cultura onde a matéria está inserida. Então as aulas são muito interessantes.
강 교수는 한국에서 포르투갈어를 전공했는데요. 졸업 이후 교편을 잡기 위한 석사학위 취득 목적으로 포르투갈에 유학 왔다가 오히려 이곳에서 한국어 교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라는 교양 과목이 천구백팔십팔 년 처음 개설된 거지요.
제가 대학원을 다닐 당시에 에, 저희 은사님 중에 한 분이 바로 동양학 연구소 소장이었는데, 이미 동양학 연구소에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어, 일본학과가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일본학 과정이 있었고 중국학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은사님께서 한국어와 한국문화라는 그 한국학 과정을 개설하자. 그래서 어, 내가 맡아서 하면 어떻겠느냐 해서 어, 저희가 어, 과정을 개설해 가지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제가 쭉 지금까지 맡아왔던 겁니다.
처음 수업을 시작할 때 학생 수는 열네 명. 지금까지 삼십오 년째 수업을 이어오며 거쳐간 제자들은 이제 천 명이 훨씬 넘습니다. 강병구 교수의 수업은 인기 만점인데요. 각종 체험 행사를 병행하며 교실에서 이론으로 배운 한국 문화를 직접 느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Um momento.
Sobre histórias da Coreia e culinária da Coreia e roupas tradicionais coreanas, sempre muito ativo nesse aspecto aqui no Instituto, sim.
몸소 체험하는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강 교수는 교직 생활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로 한국문화주간 행사를 꼽습니다. 지금처럼 한국 문화가 대중화하지 않았던 천구백구십 년대 학생들과 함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국 영화와 도서 전시, 강연 등을 펼친 건데요.
한국 문화주간 행사는 아마 대사관 내에서도 하지 못했던 걸 저희들이 제일 먼저 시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게 바로 천구백구십 년이고 구십육 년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는 노바대학교 안에 세종학당을 신설해 본격적이고 체계적인 한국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스물세 명의 수강생으로 시작해 지금은 열 배도 넘는 이백팔십여 명이 함께하며 매년 다양한 문화 행사를 펼치고 있는데요. 김치에 대해 알아보는 김치 워크숍, 김밥과 비빔밥을 만들어보는 한식 체험 행사와 붓글씨를 배워 써보는 서예 체험까지 분야 불문. 필요하면 직접 시범을 선보이기도 합니다.
O evento está a ser muito divertido, estamos a aprender coisas novas, estamos a participar em um concurso e o tempo está a passar muito depressa, está a ser muito divertido.
Então, eu comecei a aprender coreano porque eu ouço muita música coreana. Vir. Uh, por causa do Covid eu não pude vir os outros anos, mas está a ser muito divertido e muito engraçado.
Eu gostei muito, foi muito, foi muito giro aprender a fazer eh, kimbap e bibimbap, embora o bibimbap fosse um bocado picante para mim, mas foi muito giro poder ter ido lá à frente fazer, enrolar o kimbap.
케이팝과 한류 인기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늘고 있는 포르투갈. 강 교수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한국으로 유학을 떠나거나 취업을 하며 한국과 포르투갈의 가교 역할을 도맡기도 하는데요. 학생들을 위해 삼십 년 넘게 언어와 문화를 아울러 한국학 입지를 탄탄히 다져온 강 교수에게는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있습니다.
리스본뿐만 아니라 어, 포르투나 이런 데에 세종학당이 더 생겼으면 좋겠고, 한국학과라는 그 학사과정이 그 어느 대학이라도 포르투갈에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포르투갈에도 한국학과가 생길 날을 꿈꾸는 강병구 교수. 그 꿈을 향해 매일 달리며 오늘도 묵묵히 수업을 준비합니다.
중국 상하이에 사는 한국 동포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최대 규모의 한인 축제, 한풍제가 올해로 벌써 열일곱 번째를 맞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으로 열리지 못할 뻔했다가 많은 이들이 힘을 모아 한자리에 모일 수 있게 됐지요. 올해는 한중수교 삼십 년을 맞아 공감영화제와 나눔 플리마켓이 함께 열렸는데요. 이십여 개 부스에서 열린 플리마켓엔 수공예품과 의류, 먹거리 등 다양한 제품이 나왔고요. 영화제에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추적 르포 코코순이와 천구백칠십 년대 평화시장 여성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담은 미싱 타는 여자들, 두 편의 영화가 상하이 동포들과 만났습니다. 그동안 음악 공연, 한복 행진 등 다양한 행사를 열어왔지만 영화와 함께하는 한풍제는 올해가 처음인데요. 상하이에서 영화가 상영된다는 소식에 두 영화의 감독도 온라인으로 동포들과 만나 인사를 전했습니다. 관객들은 잊고 지내기 쉬운 우리의 역사를 그것도 외국에서는 쉽게 보기 힘든 독립영화로 되새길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근래 코로나 시국 때문에 영화관에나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었는데 저 외국에서 이런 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어, 정말 너무 어, 감사하면서 예, 어, 보게 되었습니다.
타국에서 저희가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한국인들이 그 같이 좀 어울릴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즐길 수 있을 만한 문화 콘텐츠가 굉장히 부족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별히 한국의 그 다큐멘터리 영화들을 배급사를 통해서 받아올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교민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 영화제를 기획하고 직접 영화 두 편의 배급사와 계약해 정식 상영을 진행한 건 바로 상하이 한인 여성 네트워크 공감입니다.
요즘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귀국을 하셔서 상하이가 사실은 좀 적적하기도 한데요. 남아 계시는 교민분들과 함께 좋은 영화를 보면서 또 감상하는 시간과 또 위로와 또 서로에 대한 응원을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이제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공감은 이천십팔 년에 상하이 한인들이 동포사회의 성평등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뜻을 모아 만든 단체인데요. 여성 독립운동가 발자취 기행, 가정폭력 피해자 지원 활동과 함께 의미 있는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상영하는 자리를 꾸준히 만들어 왔습니다.
올해 영화제를 위해 올봄부터 시작해 여름과 가을 내내 준비했죠. 수익금으로는 상하이 사범대 위안부 역사박물관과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터전인 한국 나눔의 집을 후원하고 한국 독립영화 발전기금으로도 내놓을 계획이라 의미가 더 깊습니다.
역사의 경랑 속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낼 수밖에 없었던 분들한테 우리가 빚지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좀 그것을 함께 기억하는 의미로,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모으는 의미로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 한인사회가 하나로 똘똘 뭉치길 기원하며 특히 우리 역사를 함께 기억하기 위해 기획한 영화제. 이 단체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으로 더욱 끈끈하게 연대하는 동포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상하이에서 계속 활동하면서 저희 교민사회에서도 모두가 그 평등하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칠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필리핀. 다양한 해양 스포츠와 빼어난 자연경관으로 많은 관광객이 찾는 나라죠. 오늘 찾아간 곳은 서비아스 지방의 중앙부에 있는 소도시 카피스. 유명 관광지가 아니라 낯선 이름이지만 도시 곳곳에 가장 크고 제일 오래된 명소가 숨어있는 흥미로운 곳입니다. 함께 떠나볼까요? 카피스에 왔다면 꼭 들려야 할 곳이 바로 이 산타모니카 성당. 서비사야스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입니다. 필리핀 문화유적지로 지정된 이 성당은 천칠백칠십사 년에 지어져 삼백오십 년가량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죠. 시멘트가 없던 그 옛날 산호석을 이용해 지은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육십삼 개의 계단을 올라 성당의 꼭대기로 올라가면 아홉 개의 종을 만날 수 있는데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내기 위해 만들어진 아홉 개의 종은 모두 지금까지도 사용하고 있고 각기 다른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그중 가장 큰 이 종은 아시아 성당에 설치된 종 가운데서도 가장 큰 종이라고 하는데요. 종의 무게가 만 사백 킬로그램, 무려 십 톤에 육박하고 지름은 이 점 일 미터, 높이는 일 점 오 미터나 됩니다.
제가 종 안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You try now in here.
정말 그 크기가 실감이 나죠?
You can uh, see the every day. So in five o'clock we uh, was the ring this bell. So the people will come to the house, uh, come to the go to the church. So we can uh, go to uh, uh, mass in uh, six o'clock. Will be a ring this uh, six o'clock this bell.
카피스에 왔다면 꼭 들려야 할 곳이 또 있습니다. 필리핀 바다에서 채취한 천연조개를 가공해 빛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것이 마치 우리나라의 자개를 떠올리게 하는 카피스 쉘입니다. 인테리어 소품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봤음직한 모빌이죠. 유서 깊은 필리핀 전통 가옥의 창문이나 성당 스테인드 글라스 장식용으로 주로 사용되곤 하죠.
I put some um, install electrical for the parol for oh, Christmas.
모든 작업은 일일이 사람의 손을 거쳐 진행됩니다. 조개 껍데기를 깨끗이 씻어서 일정한 크기로 재단하는 것부터 각 단계마다 장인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이곳에서는 작은 귀걸이, 컵받침 같은 수공예품부터 조명과 모빌, 트리 장식까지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데요. 저도 구경하다가 홀린 듯 모빌을 세 개나 구매했습니다. 바람 부는 곳에 걸어도 찰랑대는 소리를 들으면 정말 좋겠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도시를 내려다보고 싶다면 쿨라시 등대만한 곳이 없습니다. 현지인들이 사는 골목을 지나 조금만 오르면 바이바이 해변이 내려다 보이는 쿨라시 등대가 나타나는데요. 쿨라시 등대로 가는 길에 바다를 바라보며 탈 수 있는 그네가 있어 인생 사진을 남기기에도 그만입니다. 시원스러운 풍경에 대충 찍어도 베스트 컷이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사진을 찍었네요. 아, 카피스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 또 있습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 필리핀에서 가장 큰 동상인 예수 성심 동상이 바로 그곳. 사십 미터 높이의 예수상은 머리 무게만 해도 칠 톤. 어마어마한 크기의 관광객뿐 아니라 순례자들의 발길도 이어집니다.
카피즈는 필리핀 해산물 수도라고도 불리는데요. 길게 쭉 뻗은 해안선이 활발한 어업 활동을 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해산물을 맛보지 않은 채 넘어갈 순 없겠죠? 제가 선택한 메뉴인 해산물 플래터는 바다에서 바로 올라온 해산물로 요리해 그 싱싱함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필리핀 역사와 문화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가장 크고 가장 오래된 관광 명소와 꾸밈없는 현지의 생생함을 느낄 수 있는 흥미로운 도시 카피스였습니다.
전 세계 한글학교 교사들의 전문성을 향상하고 한글학교 교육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한국어 교사 편입 과정이 신설됐습니다. 국내 일곱 개 사이버대학의 한국어학과 삼 학년 편입 과정으로 개설된 이 제도를 수료하면 학사 학위와 함께 국립국어원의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 신청 자격도 주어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재외동포재단의 스터디 코리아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포사회의 구심점인 한인회관 건립사업 등의 지원이 필요한 동포단체는 내년 일월 이십일까지 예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재외동포단체 명의로 진행되는 비영리 목적의 한인회관 건립이나 매입, 개보수, 증축이나 개축 등의 사업으로 동포사회 내에서 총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하고 내년에 완료할 수 있는 사업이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재외동포재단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